와씨, 와, 와, 생긴 거 지.
하위 반갑습니다. 다들 어서오세요. 쿡방 또 오랜만에 수제버거, 요 치즈버거 하는데, 아 이게 제가 이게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니 이거 재료를 다 못 사왔어.
토마토를 깜빡하지 왜 감자튀김을 깜빡하냐?
<laughs> 아니 근데 토마토는 내가 이거 살까 말까 고민해. 토마토 진짜 비싸더라고.
아, 또도 나 안 넣을 거야.
아니 이게, 아니
햄버거 하면 감자튀김이지. 토마토를, 토마토는 호불호 갈려! 이거를 빼고 치즈를 사오든가. 이게, 이거 넣지도 않는 거 이거를 가져와 놓고서는 치즈는 왜 빼냐고. 치즈는.
그걸 왜 넣지? 그걸 넣어야지.
아니, 니 혼자 이거 세 개 다 넣었니?
아니 근데 수제버거에는 꼭 넣어야 된대.
나 안 넣을 거야.
넣어야 그게 fresh하다던데.
왜? 아니, 나 fresh한 거 싫어하는데?
약간
나 dirty한 거 좋아하는데? 난 치즈 막 다섯, 다섯 겹씩 이렇게 나 dirty한 거 좋아해. 나 fresh한 거 싫어하는데.
어, 아 fresh한 거 싫어하나? 어. 암튼 시킨 게 어차피 치즈도 사와야 돼, 슬라이스 치즈를.
그러면 네가 두 개나 놔두고 왔는데 이제 하나만 놔두고 온 척하면서 지금 달라고 했어?
아니 근데 내가 그걸 뭔가 빠진 것 같더라고. 뭐지 했는데, 아 없이 먹어도 돼. 그냥 치즈 그냥 버거 먹을 건 먹어도 되는데 치즈가 필수잖아 수제버거에는. 저 지금 일단 빨리 사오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감자튀김이랑 그 뭐야 치즈 이종으로 사올게요. 모짜렐라랑 체다로.
세상 조용하다. 아우 조용해. <laughs> 얼굴이 작아서 가려진다고? 뭐 그런 말을 해 또. 이게 큰 거지. 미치겠다 진짜. 쟤 말하는 것 좀 봐. 나이 서른에? 그럼 서른은 뭐 좋아하면 안 되고 그냥 뭐 우중충하게 얼굴이 뭐 작긴 뭘 작아. 이게 이게 큰 거지. 헛소리하고 있어. 뭐, 뭐 서른은 이래야 돼? 그럼 육십 되면은 나가! 씨! 얼굴이 작긴 뭐가 작아! 나가! 뭐 다 욕쟁이 할머니 되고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어이없어 진짜. 이거 이정은 너 근데.
아.
와, 따 씨 뭐야?
아니 그거밖에 안 팔더라고. 어쩔 수 없어.
야 이거 뭐 이거 그러면 흰자 버릴 그걸 갖고 와야지.
뭘 여기 대고 해야 돼 원래?
그러면은 흰자 떨어지는 거 어디 받을 건데?
흰자가 떨어져?
그러면 어떻게 분리할 건데 니는?
아 흰자 떨어져야 되네. 맞네. 아 맞네. 빵가루도 넣을까? 우린, 우리는 혼합 하이브리드로 해볼까? 그러니까 에드워드 번치도 넣었지 않았을까?
그러면 그 저거 뭐야 레이먼 김씨는 그러면 요리사도 아니다 뭐 이런 말이야?
아니 요리사는 맞는데
레이먼 김씨는 안 넣었잖아. 그러면 레이먼 김씨는 안 넣었으니까 저건 진짜 요리사가 아니다 뭐 이런 뜻이야 니는?
그건 아니고 자기의 방식이 다 있는 거지.
근데 근데 왜 이유가 있으니까 레이먼 김 에드워드 김씨가 넣
레몬 시킴, 에드워드 시킴. 그래 넣지 말고 그냥 옆으로 어 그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 하는 게 아니고 친구야. 이렇게 촥촥촥 요래 하는 거야. 아니 그걸 이렇게 요래 뭉쳐놓고 그리고 그냥 막 누르면 뭉쳐 그게 되는 거야. 아니 그래야 하는 게 아니고 친구야.
니꺼.
내 거?
응.
아 패티 먼저 굽자고 그냥.
우와!
와우!
One hour later.
자, 완성됐습니다. 저희 그러면은 오늘 수제버거 진짜 처음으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저 일단 중간에 있는 거 먼저 먹어볼게요. 이거. 와, 들고 갑시다. 이거 한 입에 이거 먹을 수 있으려나? 수제버거 한 개 얼마냐고요? 졸라 비쌉니다 이거. 원가로도 비싸요. 여러분 수제버거 싸, 비싸다고 뭐라 하면 안 돼요. 수제버거 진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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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리긴 하다 이거. 와, 첫 번째는 치즈를 안 녹인 거거든요. 그래서 퍽퍽하긴 한데 그래도 와, 맛있다.
패티 진짜 수제버거 같다.
음, 음.
거기에 과자 같은 감튀. 와, 왜 이렇게 길어?
와, 이거 보니까 내가 그 뭐지, 호주 오스트레일리아에 그때 예전에 있을 때 그런 수제버거를 좀 가끔 먹고 했거든. 아, 그때 생각나네.
네가 호주를 한 십 년 있었나?
맛있다.
다섯 달?
음.
말하는 거 들어보면 거의 십 년 있었던 것 같은데?
<laughs> 나도 길게 쓰는 거야. 음. 아, 그때, 그때 생각하면 양내장내 빼면서 네.
양내장은 네가 한 육 년 일했나?
여섯 시간.
아, 하루도 아니고 여섯 시간?
아, 여섯 시간 너무 힘들더라.
근데 그걸 추억을 생각하는 거야, 여섯 시간 했는걸?
음.
어디 가서 양내장 뺐다 이런 소리 하지 마라, 알겠지? 그냥 체험하러 갔다 이렇게 해.
아, 그 경험해보면 그게 말이 그냥 들어갈까.
<clears throat> 그러면 그 사람 입장에서는 돈 주면서 교육 세 시간 하더니만 세 시간 하고 도망간 거네?
음.
음. 야, 지옥은 좀 인기 있나?
인기 있지. 지금 세계에서 또 인기 있고, 뭐 영국에선가 평가를 오징어 게임보다 훨씬 작품성이 좋다 뭐 이런 말도 평가도 받았다는데.
한소희 씨 나오는 건가? 아!
그 유아인 씨 나오는 거지요.
아!
어.
뭐라?
나는 도시가 지옥으로 떨어진다.
아, 진짜 강냉, 강냉 주먹으로 칠 뻔했네, 진짜. 아, 근데 진짜 이래 생겼을 것 같다. 와, 개, 거기 나오는 괴물 진짜 이래 생겼지? 나 안 봤지만 괴물 이렇게 생겼을 것 같아. 맞지? <clears throat> 거기 고릴라도 나와?
고릴라 안 나와 뭔 고릴라.
아, 이건데 자, 스타킹 뚫고 쓰고 뚫고 나온다고? 야, 한번 해보라. 야, 스타킹은 없고 이거 히트텍, 히트텍, 히트텍 있는데.
없으면 그건 안 된다. 이십사 일 십칠 시 삼십 분에 지옥으로 떨어진다.
저작권 걸린다.
아 근데 이거, 아 이걸 왜 하냐고 이걸.
감사합니다.
그만하라고.
나는 이천십오 년 십일월 삼십일 십칠 시 오십 분에 지옥으로 떨어진다.
야, 야, 이거 뭐야? 야, 이거 뭐야? 와, 씨. 와, 와, 생긴 거 지린다, 진짜. 와. 야, 잘생겼다. 와, 방금 이거 하고 벗으니까 잘생겼다, 야. 야, 사람같이 생겼네.
그럼 사람 사람같이 생겼.
사람같이 생겼었네. 나 몰랐네.
여랑이 이쁘다 하는데 오늘 그 옷 스타일이 그 약간 그 뭐라 해야 되나?
안 척하지. <laughs>
아 그 아니 이게 약간 뭐라 이, 이, 이렇게 또 이렇게 하고 있어봐. 약간 교회 신도 같은 그 예수 예수 같은 그런 예수 같은 그런 느낌 난다니까.
그게 아니고, 니 그 뭐, 스우파 안 봐? 스우파에. 아.
<laughs> 이제 늙었다. 그거 하면 이제 뚝뚝거린다.
아.
어.